네, 안녕하세요. 리즈벨클리닉 이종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실리프팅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 부작용하고 그냥 기다리시기만 하셔도 괜찮아지실 수 있는 이런 부작용들, 각종 부작용에 관해서 두루두루 좀 설명해 드리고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세 번째 부작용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걱정들 하시고 병원에들 많이 찾아오시는 딤플입니다. 시술 받은 부위가 움푹 패여 보인다든지 보조개처럼 보인다던가 시술 받으신 곳에 이렇게 실이 지나가 있는 선이 그대로 보이면서 울퉁불퉁해 보이는, 패여 보이는 이런 부작용들 경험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주일 안에 다 괜찮아지시는 이런 딤플의 종류가 있고요. 지금 이 사진에 보이시는 분 같은 경우는 시술 받으시고선 두 달 정도가 지나고 나셔서 발생하게 된 딤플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단순한 딤플 현상이 아니고 내부의 조직이 유착되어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술 직후에 얼굴에 울퉁불퉁한 딤플이 보이신다거나 일, 이 주 안에 해결되시지 않는 이런 딤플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시술 받으신 원장님께 상담하시고 해결하시는 게 좋은 방법일 거고요. 이 개월, 삼 개월 기다려도 해결되지 않는 이런 딤플이라면 가까운 병원이나 시술 받으신 원장님한테 방문하셔서 유착되어 있는 부분에 해결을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녹는 실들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종류가 워낙 다양하고 출처를 알 수 없는 이런 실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실들 같은 경우가 이런 유착을 만들고 삼 개월 이상 경과가 된 경우에는 매끈하게 해결하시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보들보들하고 얇은 피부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나 겉에 피부가 굉장히 두툼하게 우리가 만져서 느껴볼 수 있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생기시는 이런 딤플들은 굉장히 장기적으로 내부에 문제를 일으킬 수는 있습니다. 삼 년, 사 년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주변 부위하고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이 줄어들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빨리 해결해 주시는 게 향후에 어떤 모양이나 라인을 위해서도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오늘은 여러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근데 사실 이거는 잘못 시술된 경우, 관리가 잘못된 경우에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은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것이고요. 어떻게 대처하시면 되는지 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준비해 놓은 영상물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허가받은 제대로 된 실들을 이용을 하셔서 시술 받으시게 되면은 발생하지 않는 일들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불편한 점들이 발생이 되거나 부작용하고 비슷한 일이 발생한 게 아닌가 하면은 시술 받으신 병원에서 잘 문의해 보시고서 해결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